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그 다니엘 펑크가 적은 새로운 미래가 온다라는 책에 보면 그동안 우리는 좌뇌, 왼쪽 뇌를 주로 사용했다고 지적합니다. 왼쪽 뇌 좌뇌는 분석, 언어, 학습과 관련되어서 활동하는 뇌입니다. 어, 그래서 그동안은 지식 근로자가 중요한 역할을 했던 시대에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이 좌뇌가 좀 더 발달된 사람은 어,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인간은 전통적으로 이 좌뇌를 소중히 여겼는데, 왜냐하면 이 좌뇌가 주관하는 것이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동물과 인간을 구별하는 기준은 언어에서 찾았는데, 결국은 동물과 인간이 차이 나는 것도 인간에게는 좌뇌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본 것입니다. 어, 히포크라테스도 어, 좌뇌, 왼쪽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왜냐하면 왼쪽에 심장이 있기 때문에 왼쪽이 중요하다고 여겼습니다. 아이큐, 이거는 다 좌뇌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아이큐는 그렇게 믿을 게 못 된다. 아이큐는 내가 어느 직종에 가면 되는 것만 이야기해 주는 거지, 아이큐가 내 성공에 대해서 보장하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사람은 학습 공부 잘하는 것만 갖고 절대 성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어 잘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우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뀐 거죠. 옛날에는 좌뇌 갖고도 됐는데 지금은 좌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뇌가 필요한 거예요. 우뇌는 뭐냐면 의미, 문맥, 전체적인 것, 직감, 감정. 그 사람이 기계와 다른 것은 사실은 인간에게는 이 우뇌, 오른쪽 뇌, 심장 아닌 오른쪽 뇌. 과거에는 지식이 굉장히 가치 있는 거였습니다. 근데 지식은 지금은 옛날보다 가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컴퓨터만, 인터넷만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지식은 한순간에 클릭 한 번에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식 얻기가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아파도요, 이 병이 어떤 병인지 의사 선생님한테 꼭 갔어야 됐어요. 그러나 지금은 갈 필요가 없어요. 치료받으려면 가야 되지만 이 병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지식을 얻으려면 인터넷에 들어가면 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상파울로의 온도가 몇 도쯤 됐을까 지금? 과거에는요, 이거는 뭐 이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은 대단한 지식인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치면 씨엔엔 들어가서 상파울로 도시 치고 온도 치면 뭐 실시간으로 온도가 그대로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의 이게 평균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지금 인터넷만 들어가면 모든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 그래서 더 이상 머리에 저장할 필요가 없는 거죠.
기계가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뭐가 더 경쟁력을 있게 만드는가? 우뇌. 지식보다는 디자인. 과거에는 디자인 신경 안 썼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람들은 디자인을 굉장히 신경 씁니다. 그래서 그 화장실 청소하는 솔, 그 디자이너는요, 그, 그 솔을 디자인 사람은 유명한 디자이너라고. 옛날에는 상상도 하지 않죠. 누가 화장실 쓰는 솔을 누가 디자인하겠냐고. 큰 것만 하지. 근데 아닙니다. 이제는 소비자들이 화장실 쓰는 솔도 살려고 할 때 그냥 사지 않는 거예요. 디자인이 어떤가를 본다. 디자인이 뭐냐 하면 디자인은 효용 플러스 의미라는 거예요. 효용만 있어가 사지 않아요, 사람은. 거기에 어떤 의미, 어떤 아름다움, 이걸 추구하는 거예요. 이야기가 효력이 있는 시대. 왜 올림픽과 김연아 씨가 뭐 이런 스포츠에 사람이 열광합니까? 예, 거기에는 승부를 넘어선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승부만 있다면 컴퓨터 게임 바로 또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김연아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이야기. 그 스포츠에 사람이 열광하고 올림픽이 가장 큰 상품이 되는 이유는 거기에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이야기를 찾아다니는 겁니다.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이게 오른쪽 우뇌라는 겁니다. 이번에 금융위기에서도 다 누가 터뜨린 이 금융위기의 문제 주범이 누굽니까? 이 좌뇌식 교육받은 사람, 똑똑한 사람들, 공부 잘하는 사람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볼 줄 못하는 사람들, 자기만 아는 사람들, 당장의 편리만 추구하는 거, 좌뇌식 교육만 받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대는 우뇌의 근육을 발달한 사람이 좌뇌와 함께 쓰는 거죠. 이 뇌라는 거는 이상해서 좌뇌를 쓴다고 우뇌가 멈추는 게 아니랍니다. 우뇌를 쓴다고 좌뇌가 멈추는 게 아니래. 하나님께서 둘 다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쪽 좌뇌 쪽으로만 갔지만 이제는 앞으로 우뇌를 동시에 써야 됩니다. 신앙생활이 우뇌입니다. 신앙은 영혼까지 바라보잖아요. 신앙은 십자가 넘어서 보잖아요. 신앙은 나만 보는 게 아니라 내 이웃을 보는 거 아닙니까? 요번에도 입교 문답할 때 아이들하고 다 대화를 해봐요. 이 아이들이요, 제일 은혜 받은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들이 제일 은혜 받고 새로워진 것은 비전 트립이에요. 그리고 작년 여름에 가졌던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그 아이들이 은혜 받은 내용을 읽어보니까 전부 십자가와 구원과 죄 이런 거예요. 고리타분한 주제. 우리 아이들한테는 상관없이 보이는 건데도 결국은 거기에 아이들이 다 변화되는 거. 신앙은 뭡니까? 신앙은 이야기입니다. 신앙은 감동입니다. 신앙은 희생이고요. 근데 사실은 이 우뇌는, 우뇌, 좌뇌는 이걸 잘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먼저 됐어요. 우리는 지금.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어저께 이야기하면서 한 명 한 명 일일이 이야기하면서 너는 크게 되라. 그러나 주님을 위해 크게 되라. 너는 높은 데로 가라. 그러나 높은 데 가서 다 끝나면 저 낮은 곳으로 가라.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이야기입니다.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다니엘 펑크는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더 이상, 더 이상 분석, 언어, 이해, 지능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 이야기, 디자인, 의미, 배려, 긴 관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 더 놀라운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바뀐 세상. 예수님 부활 전과 부활 이후의 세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수님 부활 전에는요, 모든 사람이 구세주를 찾아다녔습니다. 이 사람이 구세주일까, 저 사람이 구세주일까. 그러나 예수님 부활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더 이상 방황이 없어졌습니다. 이제 문제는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만 남아있는 거지 더 이상 구세주가 누군지를 확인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다 증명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로 십자가가 뭔지 알게 됐고, 예수님의 부활로 예수님은 왜 특별하게 태어났는지도 이해하게 됐고, 그래서 이 세상은 이제 그토록 갈급했던 구세주를 만난 것. 그 전과 완전히 다른 거죠. 그리고 이 예수님을 통하여 그 부활의 열린 무덤문을 통하여 부활의 능력과 빛이 세상을 향해 쏟아지고 있어요. 아담 때문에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왔지만 예수님 때문에 이 우주에, 이 지구에 생명이 들어오고 은혜가 들어온 세상으로 바뀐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 바뀐 세상에 맞게 살아야죠, 우리가. 이 세상에 맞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일, 예수님의 고난 우리 중에 이루어졌고, 예수님의 부활 우리 중에 이루어졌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첫 번째로 예수님을 만나는 방식을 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예수님 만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만났습니까? 예수님 계신 곳 찾아갔어요. 예수님이 누구 만나고 있으면 못 만났어요. 근데 달라졌어요. 우리가 있는 곳에 예수님 오시는 겁니다. 참 이게 놀라운 변화죠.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끼어들었어요. 몰랐습니다. 예수님인지. 그러다가 밥 먹다가 알게 된 겁니다. 아, 이건 예수님이구나. 보니까 예수님 사라졌어요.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부활 전만 해도 예수님 오시는 것도 알았어요. 발자국 소리 들었으니까. 예수님 가실 때 다 알았어요. 발자국 소리 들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어요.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임재하시는 게 아니라 성경 안에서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이제는 모든 사람이 동시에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부활 전과 부활 이후의 차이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부활 전에는 불가능했습니다. 육체적 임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부활 이후는 성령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걸 하나님의 편재라 그럽니다. 하나님 어디나 계신다. 그러나 부활 이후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차원으로 우리와 교제하신다. 어디든지 계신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러 빈 무덤으로 가면 못 만납니다. 이미 예수님은 빈 무덤을 향해 찾아가고 있는 그들 곁에 예수님은 이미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옆에 계셔도 내 마음이 닫혀 있으면 못 만납니다. 내 영의 눈이 가려져 있으면 못 만납니다. 그러나 내 혼자라도 마음이 열려있을 때 예수님은 언제든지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는 방식이 바뀐 겁니다. 두 번째로 또 바뀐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어, 기독교의 기본 질서와 조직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한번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몇 절에 보시는가 하면요. 우리 이십사, 어, 이십오 절에 가볼까요? 이십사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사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자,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것이 구약에 다 있습니다. 구약의 거의 다는 다 예수님에 대한 미리부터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 어떤 분이실까, 그런 것에 대한 그림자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신 거죠. 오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더 이상 효력이 없어진 겁니다. 다 이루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도 구약 것들을 붙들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구약 것들을 붙들고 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고난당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게 충분하다면. 뭐가 있을까요? 절기들입니다. 유월절. 얼마나 중요한 절기입니까? 예수님도 마지막 만찬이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유월절 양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유월절 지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드렸던 성전에 드렸던 제사, 얼마나 중요한 제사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온전한 희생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아침 저녁 제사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예수님을 붙드는 순간 그런 것들은 다 예수님이 붙들기 전까지만 효력이 있었고 그 이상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이것들은 다 그림자였구나. 여러분, 우리 주위에 안식교가 있습니다. 안식교 사람들은 늘 주장합니다. 안식일 지키라 했는데 왜 안식일 안 지키냐? 그때 뭐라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유월절은 왜 안 지키는데 우리? 오순절은 왜 안 지키는데? 할례는 왜 안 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유대인 의식이었는데. 사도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들었던 이유가 처음에 이겁니다. 이걸 놓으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였으니까. 근데 또 예수님 이걸 붙잡으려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자꾸 약화돼. 초대교회는 결단합니다. 아, 이건 다 그림자였구나. 예수님이 오시면서 안식일도 마찬가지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참 안식을 줄 때까지 그 안식을 기다리면서 사모하는 마음이 안식일 날 가졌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 오셔서 참 안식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주일을 지키는 거죠. 주님 부활하신 주일. 안식교의 문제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다른 거는 하나도 안 지키면서 왜 안식일만 지키냐는 거예요. 이건 안식교의 교주인 엘렌 지 화잇이 자기 나름대로 받은 계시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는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죠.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같이 봅니다. 앞에 스크린에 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지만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그죠? 믿음의 계시 때까지만 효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왔을 때는 그런 것들은 다 자기 생명력을 다 했다는 거예요. 몽학 선생이란 말은 가정교사를 가리킵니다. 아이가 학교 가기 전까지만 도와주는 거죠. 그러나 이제 학교에 등록하고 입학해서 온전한 선생님 만나고부터는 몽학 선생님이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율법은 몽학 선생과 같다. 온전한 것이 오고 난 다음에 은혜의 계시가 드러난 다음에는 율법은 이제 그 기능을 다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마음대로 살면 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서 다시 구약으로 돌아가서 구약에 주신 말씀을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행하는 겁니다. 은혜에 대한 보답. 그거 안 행해도 우리는 다 구원받았습니다. 자, 골로새서도 한 번 더 같이 보고 이 장 십육 절 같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절기, 월삭, 안식일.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부터는 이런 구약적인 절기뿐만 아니라 평소 우리가 생각하고 관계 맺었던 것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외로워서, 너무 힘들어서 사람들과 어울렸다면 이제 참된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그 관계를 정리해야 되는 겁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할 기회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둘 다 잡으려고 하면 양쪽에서 갈등만 일으키고 믿음의 진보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부활 이후에 신앙생활의 제도와 모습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활 이후에 사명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부활을 증거하는 사명. 이 구세주를 증거하는 사명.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제 우리가 정, 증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에 대한 성경의 증거는 다 이루어졌고 약속은 하나 남은 것이 있는데 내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라는 그 약속은 남아있다 아직. 그 약속, 그 성취는 누굴 통해 이루어지는가 하면 바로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내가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진 것처럼 너희들도 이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나와 동일한 십자가를 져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활을 목격한 우리는요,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아요. 전해야 돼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시죠. 하나는 내 이름으로, 사십칠 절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 죄사함과 회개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행복해질까요? 하나님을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자기 죄를 알 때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요, 내가 죄인인 걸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인 줄 알면 다른 사람이 다 괜찮아 보입니다. 내가 정말 큰 죄를 지었고 하나님 앞에 너무 하나님이 들춰내면 들춰낼수록 나는 이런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디 가도 다 은혜 받아요. 이번에 입교하는 한 학생이 그 쓴 간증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했다. 저를 사랑한다 하시면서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왜 저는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지 못해야 되는지.
어처구니도 없게도 나 때문에 일어난 모든 일을 하나님께 다 따졌다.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어느새 나는 울고 있었다. 우는 게 아니라 오열하고 있었다. 빈번한 가족과의 말다툼, 내 생각대로 돌아가지 않는 세상에 대한 짜증, 나 자신에 대한 분노가 절정에 다다랐다. 그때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다. 그 속에서 나의 죄를 다 알게 되었다. 몸에 전기가 돌았다. 눈물이 끝없이 나왔고 모든 사람이 사랑스러워졌다. 내 삶의 일 분 일 초도가 너무 소중하게 여겨졌고 나는 내 자신도 사랑하게 되었다. 여러분, 딴 데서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다른 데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내가 죄인인 줄 알면 달라집니다. 내가 죄인인 줄 알고 천부에 의지 없어서 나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럴 때 주님을 가장 진하게 강하게 경험하는 겁니다. 이때 내 자신을 사랑하게 돼요. 이때 다른 사람 다 사랑하게 돼요. 일 분 일 초도 소중한 걸 알게 돼요. 이 아이가 얼마나 기적을 깨달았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딴 거 전하지 마라 그래요. 죄 사함을 전해라. 죄를 전해라. 그리고 회개란 말은 뭡니까? 방향을 튼 겁니다. 이제 알았기 때문에, 이제 일 분 일 초도 아깝기 때문에, 이제는 알았기 때문에, 내가 소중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주님 나를 받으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주님 원하는 대로 사는 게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죄사함은요, 십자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회개는 부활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죄를 사함받고 십자가 위에서 그 다음에 부활하신 주님의 도움으로 새 생활을 향해서 출발하는 것. 이걸 전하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누가복음은 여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사도행전은 주님의 제자들이 이걸 그대로 살았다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전한 겁니다. 한 분이 썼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많은 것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고 많은 것을 몰랐다. 이들은 단 한 가지만 알았다. 뭐가 제일 중요한 건지. 주님의 오심으로 인하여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 오늘도 열린 무덤을 통하여 계속 부활의 빛이 들어온다는 것. 그리고 더 이상 경험을 의존하지 말자. 성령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것. 그 사도행전은 마지막으로 로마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어느 누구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변할 거라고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어요. 경험, 의지하면 안 되는 것. 순종하면 되는 것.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기도하시겠습니다.